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신가요? 버는 건 꽤 되는데 왜 통장에 남는 건 없지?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돈이 남는 사람들은 단지 돈을 더 많이 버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돈을 쓰기 전부터 뇌가 다르게 반응하는 사람들입니다. 감정적으로 쓰고 나서 후회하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멈추고 나누고 체크하는 구조를 가진 사람들이죠. 이 영상에서는 바로 그 돈이 남는 뇌 구조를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부의 루틴 설계까지 함께요. 돈은 감정이 아니라 설계 대상입니다. 이걸 알면 수입이 적어도 돈이 남기 시작합니다. 대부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더 벌어야 남겠지. 하지만 수입보다 더 중요한 건 지출의 자동 반응입니다. 실제로는 수입이 늘어도 그만큼 지출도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돈을 쓰는 구조 자체가 감정 기반이기 때문입니다. 지친 하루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갑작스러운 쇼핑, 할인 알림 하나에 계획 없던 소비, 카페에서 음료를 사고 그걸 합리화하는 생각들. 이 모든 건 감정 루프에 기반한 소비 구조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다를까요? 간단합니다. 돈을 쓸 때마다 자동으로 작동하는 체크 구조가 있습니다. 멈춤, 이건 정말 필요한 소비인가? 분류, 감정 소비인가? 계획 소비인가? 의무 소비인가? 기록, 오늘 소비 중 가장 후회되는 건 뭘까? 이 세 가지만 자동으로 작동해도 뇌는 감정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소비를 판단하게 됩니다. 이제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루틴을 설계해 볼게요. 전략, 지출 기록을 루틴의 핵심으로 둔다. 반복, 하루 1회 세 줄 소비 일기. 트리거, 자기 전 휴대폰 충전기 꽂기 전에 기록. 체크, 오늘 소비 중 불필요한 항목 한 개 찾기. 이렇게 단순화합니다. 월급이 들어오는 날도 구조화할 수 있습니다. 고정비 자동이체 확인, 주거비, 통신비 등 비정기 항목 기록, 경조사, 소모품 등 저축률 시뮬레이션, 목표 대비 퍼센트 확인, 주간 루틴, 매주 일요일 밤, 이번 주 지출 목록 중 후회 항목 3개 분석, 다음 주 예상 지출 계획, 저축률 변화 확인. 돈은 계획만으로는 남지 않습니다. 자동화된 반응, 반복되는 점검, 체크 가능한 루틴이 필요합니다. 돈을 남기는 루틴은 이렇게 구성돼야 합니다. 전략, 수입보다 구조를 설계한다. 반복, 매일 세 줄 소비 일기. 트리거, 습관과 연결된 환경 신호. 체크, 감정 소비를 수치화해본다. 이게 되면 돈이 남기 시작합니다. 돈도 루틴으로 설계된다. 다시 말하지만 돈은 감정이 아니라 설계 대상입니다. 수입이 많아서 돈이 남는 게 아닙니다. 루틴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돈이 남는 겁니다. 오늘부터 자기 전 단 세 줄만 써보세요. 오늘 뭐 샀지? 왜 샀지? 안 사도 됐던 건 뭐였지? 이걸 7일만 해보면 당신의 소비 구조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곳은 루틴온, 당신의 루틴을 켜는 채널입니다. 감사합니다.